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삼성 에스엠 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디자인부터 성능, 편의성까지 전반적으로 업그레이드되어 출시되었는데요. 어떤 점이 달라졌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삼성 에스엠 삼는 세련되고 미래적인 느낌을 강조한 디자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면부에는 얇고 길어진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이 적용되어 날렵한 인상을 주며 새로운 프론트 그릴 디자인은 전기차 특유의 클린한 분위기를 잘 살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곡선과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유지하면서도 도심형 세단의 민첩함을 강조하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후면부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슬림한 테일램프와 블랙 하이 글로시 마감이 어우러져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해줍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에스엠 삼는 확실히 고급감이 더해졌습니다. 운전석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통합된 구조로 시인성과 조작 편의성을 모두 고려한 디자인입니다. 실내 소재는 친환경 가죽과 패브릭을 혼합해 사용하였고 마감 품질도 이전보다 훨씬 개선된 느낌을 줍니다. 뒷좌석 공간도 넉넉해서 성인 세 명이 타기에도 불편함이 없고 트렁크 용량 역시 동급 대비 충분한 편입니다. 또한 삼성은 이번 모델에 다양한 첨단 편의 사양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무선 충전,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그리고 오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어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죠. 음성 인식 기능도 한층 자연스럽고 빠르게 반응하며 삼성전자의 스마트싱스와 연동도 가능해 차량 내에서도 스마트홈 제어가 가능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이번 이천이십육 에스엠 삼는 전기차 버전 기준으로 일 회 충전 시 최대 오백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이전 모델보다 약 육십 킬로미터 증가한 수치로 장거리 운전에서도 더 큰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모터 출력은 약 백팔십 마력 수준이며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는 약 칠, 오 초 정도로 도달합니다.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회생 제동 시스템의 단계 조절도 가능해 에너지 효율을 스스로 조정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서스펜션은 컴포트 모드에서 매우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스포츠 모드로 전환 시에는 보다 민첩한 반응을 보여줘 운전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방음 성능이 많이 향상되어 외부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아 정숙한 드라이빙이 가능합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보면 기본 모델은 약 삼천백만 원부터 시작되며 고급 트림과 옵션을 포함하면 최대 사천이백만 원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정부 보조금을 포함할 경우 실구매가는 더 낮아질 수 있죠. 동급 전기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가격 대비 사양과 주행거리는 매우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삼성 에스엠 삼는 디자인, 실내 구성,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밸런스를 갖춘 전기 세단입니다. 일상용 차량으로서의 실용성과 첨단 기능, 그리고 깔끔한 외관까지 모두 고려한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시승 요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